안녕하세요. 원투펀치 오감축 윤장현입니다. 네, 오늘은 별다른 설명 필요 없이 음바페 얘기를 좀 해보려고 저희가 한준 해설위원과 함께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미 몇 차례 수도 없이 증명해왔기 때문에 이 선수가 더 이상 검증이 필요한가라는 의문도 제기할 수 있겠지만 또 일각에서는 아직 음바페는 그래도 리그앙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뭐 재밌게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제가 얼마 전에 그 프랑스 리그 중계하다가 한 두어 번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프랑스에 와서 음바페처럼 할 수 있다면 한번 해봐라 라고 제가 음바페 선수를 이제 치켜 사실 올린 거죠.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프랑스에 와서 음바페처럼 할 수 있으면은 어, 해보셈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그쵸, 그쵸, 예.
예, 예. 근데 오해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이 문장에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음바페처럼이라는 요 따옴표를 붙여야 됩니다.
아, 음바페처럼. 네.
음바페처럼 할 수 있으면 그 누구든 와서 한번 해봐라.
어.
빅리그에서 뛰고 있건 뭐 슈퍼리그에서 뛰고 있건 어디서 뛰고 있건 간에 어떤 축구 경기에서 음바페가 하는 것처럼 다른 선수가 할 수가 있느냐를 저는 강조한 거예요.
그쵸. 리그 막론 그 경기 내에서 영향력을 음바페처럼 줄 수 있느냐, 이게 포인트인 거죠.
네, 우리가 요즘은 뭐 기대 득점, 뭐 기대 위협, 기대 도움 뭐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참 얘기하기 좋거든요.
음. 네.
비슷한, 그러니까 기대 득점 값이 정말 비슷한 상황에서 음바페가 날리는 그 말도 안 되는 슈팅이랄지, 음바페가 하는 그 정말 그, 어, 말도 안 되는 치달이랄지, 어, 음바페가 보여주는 뭐 두세 명 제끼고 뭐, 어, 어이없는 타이밍에서의 그 뜬금없는 원더골이랄지, 그런 거를 리그의 문제가 아니라 과연 파리생제르맹 안에서 다른 프랑스 뭐 약팀을 상대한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 그런 퍼포먼스를 다른 선수가 할 수 있느냐를 저는 되묻는 거예요.
예. 그쵸, 그쵸. 네.
예. 그럴 수 있는 선수가 거의 없다. 어, 제 생각에는.
그쵸.
예.
예.
윤장현 아나운서 동의하시나요?
저는 전적으로 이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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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은 저는 뭐 일단 공격수를 아무래도 이제 좋아하긴 하지만 그걸 떠나서 음바페라는 선수가 이제 모나코에서부터 데뷔했을 때 그 센세이셔널함과 그리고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예.
뭐 지난 월드컵에서 준우승을 했지만 저는 메시 아르헨티나, 이 디마리아의 아르헨티나가 이 대 영 이렇게 됐을 때 정말 쉽게 우승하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여기서 한 사나이가 튀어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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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선수 아니죠. 음바페입니다.
이 데샹 감독이 변화를 주면서 이제 음바페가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그 또 따라잡는 원더골 보세요. 그 상황에 그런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선수는 저는 지금 전 세계 축구 선수 중에 정말 손가락 안에 든다고 봅니다.
네, 네.
예.
어, 그렇죠. 그거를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일단 뭐 퍼포먼스 기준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은 좀 준비를 해왔어요.
어, 객관적인 이제 팩트가 또 들고 오셨네요.
네, 오늘은 준비를 해봤어요. 네, 그러니까 축구에서 가장 뭐 단순하게 알아먹기 쉬운 게 이제 골이니까 일단 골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챔피언스리그에서 마흔여섯 골을 지금까지 음바페 선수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게 호날두, 메시, 레반도프스키, 벤제마, 라울, 반니스텔로이, 토마스 뮬러, 앙리, 디 스테파노, 그리고 셰우첸코 선수, 즐라탄 선수가 동률이거든요.
골이죠. 네.
요 선수들에 이어서 공동 십이 등입니다. 아.
아, 와.
근데 현재까지만 그냥 공동 십이 등인데 이제 음바페 선수가 이십 대 중반이잖아요.
그쵸.
근데 셰우첸코, 즐라탄 선수가 이제 공동인데 요 선수들과 음바페 선수의 골차가 딱 두 골 차예요.
예.
그러니까 어, 모르겠어요. 저, 저희는 바르셀로나와 파리생제르맹의 경기 이전에 이 방송을 화요일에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뭐 오, 올 시즌 안에도 사실은 이 두 골차, 예, 두 골차는 이제 넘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전체적으로 호날두, 메시, 레반도프스키, 벤제마, 라울, 라울 선수까지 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겁니다.
어. 넘을 수 있죠. 네.
그런데 반니스텔로이, 토마스 뮬러, 앙리, 디스테파노, 셰우첸코, 즐라탄은 뭐 올 시즌이 설사 아니더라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서 아마 넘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이 중에 이제 지금 아직도 뛰고 있는 선수, 어, 챔피언스리그 무대를 밟고 있는 선수는 레반도프스키밖에 없잖아요.
예, 예. 그쵸.
네, 메시 선수, 호날두 선수는 이미, 예, 챔피언스리그 무대에 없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어, 음바페 선수가 반니스텔로이 선수까지 잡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거예요.
네. 네네.
그런데 자, 그럼 마흔여섯 골인데 빅리그 팀 상대로 그럼 얼마나 했냐?
아, 예, 예.
마흔여섯 골 중에 스물아홉 골이 epl, 라리가, 세리에, 분데스리가 상대 골입니다.
와.
오 할이 넘죠. 빅포 리그 상대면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네.
예, 그 상대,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예, 이 가운데 제가 또 보니까 그 라리가 상대 열 골, 라리가 팀이 좀 많이 먹었어요.
네. 그러네요.
예, 분데스리가가 여덟 골 먹었고, 이피엘이 여섯 골 먹었고, 세리에가 다섯 골 먹었어요.
<laughs> 예. 음.
어, 근데 이거는 이제 똑같이 비교할 수는 없는 게 좀 특정 리그를 조금 많이 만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특정 팀하고 좀 많이 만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똑같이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빅리그 상대 토탈 스물아홉 골.
아. 그쵸. 네네.
이 가운데는 제가 클럽으로 좀 보니까 그 음바페 선수에게 특히 맛집 클럽들이 좀 있어요.
네. 아, 음바페 맛집?
바르셀로나.
예. 아이고.
근데 올 시즌 바르셀로나는 아직 저희는 그 올 시즌 경기는, 예, 안 봤기 때문에 그건 모릅니다.
만나기 전입니다.
근데 일단 바르셀로나 전에서 음바페 선수가 뭐 두 경기에 세 골, 한 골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 바르셀로나 상대 네 골이 있고요.
어. 예.
도르트문트도 역대 보면은 네 골을 먹었고요. 음바페 선수에게.
양보업자네요.
예, 그리고 유벤투스도 역대 보면은 네 골을 먹었어요.
예. 오.
예, 그리고 한 골씩 먹은 거기는 한데 맨체스터 시티나 레알 마드리드도 여태까지 음바페 선수에게 세 골 허용했습니다. 예, 그런데 요거는 이제 멀티로 허용한 건 아니고 이제 한 경기당 한 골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뭐 언급을 해드렸지만 어, 빅리그에 내놓으라 하는 명문들을 상대로 음바페 선수가 실적이 괜찮아요.
네. 네. 어, 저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잘하네요.
예, 근데 다만 저렇게 음바페 선수가 넣었어도 탈락한 경기들도 꽤 많죠.
예. 그쵸.
예, 그거는 이제 파리 생제르맹이 그래서 이제 파리가 여태까지 뭐, 어, 돈 쓴 거에 비해서 그리고 데려온 선수들의 네임밸류에 비해서는 뭔가 해내지 못했다고 욕먹는 이유가 사실 그거잖아요.
그 포인트죠. 사실 이 파리가 최근에 뭐 준우승했을 때 사 강까지 갔을 때 음바페가 잘했냐?
예, 예.
아니, 솔직히 네이마르가 더 챔스 잘했잖아. 이런 <laughs> 부분에 있어서 또 반론을 제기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음바페 선수가 정말 결정적인 상황에서 항상 잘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쵸?
어. 근데 그 어떠한 선수도 결정적인 상황에서 다 항상 잘하진 않아요.
네.
아, 근데 음바페 선수도 물론 이제 그렇게 세세하게 들어가면 약점을 잡으려면 잡을 수도 있는데, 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마흔여섯 골 자체도 엄청 많은 골인데, 근데 이 가운데 빅포 리그 상대로 스물아홉 골이면 많은 골이고, 예, 여기에서 클럽 상대 이렇게 하나하나 보더라도 어, 한다 하는 클럽들 상대로 꽤 많이 넣었어요.
어우. 네.
어, 근데 이거는 이제 골만 봤을 때 그런 거고, 여기에 이제 뭐 도움이랄지 뭐 기점 역할이랄지 뭐, 어, 드리블 돌파 뭐 이런 거는 사실은 저는 고려하지 않고 골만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월드컵 골은 뭐 다들 아시죠? 음바페 선수가 여태까지 월드컵 두 번 나와가지고 열두 골을 넣었는데, 요게 클로제, 호나우두, 게르트 밀러, 그리고 쥐스트 퐁텐 선수와 메시 선수가 이제 동률인데, 다섯 명 다음으로 공동 육 위에 올라 있습니다.
네. 네. 벌써요.
네, 근데 음바페 선수와 월드컵 골수 공동 육 위의 또 다른 주인공은 펠레 선생님입니다.
예.
네, 근데 펠레와 음바페는 이 공통점이 경기 수도 똑같아요.
네.
음. 열네 경기 월드컵 뛰어서 열두 골. 어, 경기 수도 똑같은데 앞선 선수들 있잖아요.
어.
클로제, 호나우두, 밀러, 퐁텐, 메시.
예.
요 선수들 가운데에서 정말 엽기적으로 한 월드컵에서 골 많이 넣었던 퐁텐 선수나 득점 기계라고 했던 게르트 밀러 선수 제외하면 나머지 뭐 클로제, 호나우두, 메시 이런 선수들보다는 경기당 골수에서는 음바페 선수가 앞섭니다. 예, 경기당 골수에서는 앞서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클로제 선수가 월드컵 열여섯 골이 지금 최다잖아요.
어. 그쵸.
근데 음바페 선수가 지금 진행형인데 열두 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뭐 시간이 말해주겠지만 어, 역전 가능성이 꽤 높은 거죠.
음.
예, 예.
북중미에서도 깨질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프랑스가 옛날 그 칸토나 선수, 지놀라 선수 시절처럼 그 이상하게 뭐, 어, 본선에 못 간다든가 그런 일만 <laughs> 자꾸 벌어지지 않는다면 이, 이 기록은 음바페 선수에 의해서 여-, 역시 이제 갈아치워질 가능성이 꽤 있는 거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월드컵 때 그러면 어떤 팀들 상대로 골을 넣냐? 아르헨티나가 맛집입니다. 네, 물론 아르헨티나가 한번 그 리오넬 메시 선수의 대관식을 성공시키기는 했어도 음바페 선수에게 역대 월드컵에서 무려 다섯 골을 허용했습니다.
오. 네.
그러니까 음바페 열두 골 가운데 다섯 골이 아르헨티나고요.
어, 진짜 맛집이네요.
예, 나머지가 덴마크 두 골, 크로아티아 한 골, 폴란드 두 골, 페루와 호주 한 골이에요.
예.
예. 근데 페루, 호주 뭐 조금 뭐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어떠한 팀을 상대로도 월드컵 골은 굉장히 큰 거죠.
음.
예, 예.
당연하죠.
그리고 호주나 페루가 또 그렇게까지 또 뭐 떨어지는 팀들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네, 맞아요.
이건 뭐, 어, 항상 기대치를 못 미치기는 해도 뭐 레반도프스키 선수의 폴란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어쨌든 호주, 덴마크, 폴란드, 아르헨티나, 그리고 페루, 아르헨티나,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지금 열두 골이니까 이 순도도 저는 이거 꽤 높다고 봐야 되거든요.
영양가 만점이죠.
예, 상대한 나라들 봤을 때 어, 최하가 뭐 호주, 페루, 폴란드 정도가 최하잖아요, 지금.
그쵸?
예, 그러니까 이거 상당히 높은 거예요.
네.
어, 상당히 높은 거고, 제가 다른 것도 찾아봤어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A매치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네이션스리그 프랑스가 그룹 A와 파이널에서 뛰었는데 여태까지 음바페 선수가 거기서 어떤 실적을 냈느냐를 적어, 적어보니까 네덜란드, 스웨덴, 크로아티아, 오스트리아, 벨기에, 스페인 상대로 전부 골이에요.
아, 여기는
어, 이거, 이거는 그러니까 뭐 이것도 사실 쉽지 않죠. 지금 딱 이름만 들었을 때.
그쵸.
예. 그리고 제가 다 찾아봤어요. 근데 월드컵 유럽 지역 예선 같은 데서는 이제 뭐 강팀이나 다크호스랑도 한두 팀 걸리긴 하지만 좀 약팀들이 많은데 제가 그런 약팀들은 다 제외하고 월드컵 유럽 지역 예선하고 또 유로 예선에도 나가, 어, 뛴 적이 있잖아요.
네. 아, 네.
여기서 네덜란드 상대로만 토탈 다섯 골을 넣었어요, 음바페 선수가.
어,
그러니까 아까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네덜란드 상대 골이 있거든요.
그렇죠.
여태까지 음바페 선수 A매치 골 중에 네덜란드 상대가 무려 여섯 골이에요. <laughs> 네덜란드는 완전히 음바페 선수만 보면은 공포의 도가니입니다.
어, 예. 어,
어쨌든 이런, 이런 실적을 다 토탈해서 그럼 음바페 선수가 A매치에서는 여태까지 몇 골 넣었냐? 이거 묘합니다. 챔피언스리그 아까 마흔여섯 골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A매치도 마흔여섯 골이에요.
똑같네요.
똑같아요. 예, 똑같은데 이 마흔여섯 골이 요거는 아실 겁니다.
어,
올리비에 지루 선수랑 티에리 앙리 선수에 이어서 삼 등, 현재 이제 프랑스 역대 삼 위인데 에, 십 등 안에 대체로 드는 이제 프랑스 멤버들이 지루, 앙리, 음바페에다가 그리즈만, 플라티니, 벤제마, 트레제게, 지단, 장피에르 파팽, 아, 요런 선수들이 이제 프랑스의 그, 어, 열 명을 구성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쥐스트 퐁텐 선수가 있거든요.
삼 등. 그렇죠. 네. 아,
그 월드컵에서 엽기적으로, 어, 경기당 골수 뭐 제일 많은 사나이.
네네.
쥐스트 퐁텐 한 명을 제외하면 경기당 골수가 음바페가 위에요. 근데, 예, 근데 유일하게 음바페보다 경기당 골수가 많으신 분은 퐁텐 선수인데 이분은 어디 내놔도 이분의 경기당 골수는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아, 순도가 높았네요. 그러면, 네. 홍텐, 네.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다른 나라 웬만한 레전드들도 다 쉽지 않아서 어쨌든 퐁텐 다음으로는 경기당 골수가 많고 합산으로 따져도 지루 앙리에 이어서 삼 위인데 요것도 이제 넘어설 가능성이 큰 거죠.
네.
어, 그렇게 큰 또 이변이 벌어지지만 않는다면.
그쵸.
그래서 어, 제가 지금까지 요거를 읊어드린 이유는, 예, 제가 공부까지 해가지고 읊어드린 이유는 제가 퍼포먼스, 눈으로 보이는 퍼포먼스 기준에서 음바페만큼 하기 어렵다.
예, 예.
이거는 리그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그 선수의 문제다를 일단 강조를 해놓고, 그리고 그럼 스탯을 보자.
그쵸.
음. 다른 거 뭐 따지지 말고 골만 보자. 골만 봐도 이 정도면은 매우 우수한 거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골은 정말 중요한 A매치 골, 어, 그러니까 월드컵 본선, 예선, 유로 본선, 예선, 그리고 네이션스 리그 요것만 딱 모아서 이 중에서도 그럴듯한 강팀을 상대로 했을 때의 골.
네. 예.
어, 요것만 모아도 지금 말씀드린 정도 스탯이 나오거든요.
이게 다 이제 영양가 총집합인 거죠.
그렇죠. 어, 그리고 이 음바페와 비슷한 기간 뛰어가지고 저런 정도 퀄리티의 상대팀들을 상대로 그럼 또 이만큼 해봐라.
예. 네.
그럼 누-, 그 누가 하겠어요 지금? 아, 호날두 선수, 메시 선수는 이제 그분들은 제외해야죠.
어,
어, 어, 에, 그분들은 이제 <laughs> 제외해야 되고, 뭐 그분들 여전히 하고 계십니다만 A매치에서.
그분들이 이제 별이 됐으니까, 네. 그쵸, 예.
그런데 어쨌든 그 두 분 제외하고 그 지금 나머지 선수들 가운데 저 정도 퀄리티의 클럽이건 국가대표건을 상대로 음바페만큼 요 정도 기간에 요만큼 실적 낼 수 있어? 어, 그러면은, 어, 과연 또 누가 스탯으로도 그렇게 말을 하겠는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예, 예.
예.
물론 이제 여기서도 트집을 잡으려면 잡을 수는 있습니다. 팀이 프랑스잖아.
아,
아, 그, 아, 파리 생제르맹 그 멤버면 뭐 빅포 리그 안에 들어가도 뭐 잘할 수 있는 팀이잖아. 뭐 이제 그런, 그런 뭐 팀이 좋잖아.
네.
아, 근데 그렇게 얘기하기 시작하잖아요.
한도 끝도 없어요, <laughs> 진짜.
그러면은 그, 그 우리 메시 선수, 호날두 선수 이런 것도 다 그럼 또 이상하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아, 그쵸.
예, 예. 그 바르셀로나에 있었잖아.
네.
레알 마드리드 있었잖아. 다 이상하게 얘기가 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음바페 선수 또 레알 가면은 이제 또 레알이잖아. 어, 억지로 다른 데 갈 수는 없잖아요.
하지 마. 예.
예, 예, 예.
당연하죠.
억지로 저 아래 리그나 뭐 아래 팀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는 정말 그, 어, 그런데 뭐 좋은 데서만 하니까 뭐, 어, 인정하면 안 되는 거냐? 아니, 저는 그거는 좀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당연하죠.
그런 식으로 이제 트집 잡는 거는. 근데 어쨌든 음바페 선수가 물론 프랑스나 뭐 파리 생제르맹 팀에서 뛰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정도가 다른 선수에게도 쉽사리 나올까는 저는 그건 매우 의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포인트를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통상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 프랑스 리그나 네덜란드 리그 혹은 뭐 포르투갈 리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런 데서 뭐, 와, 뭐, 어, 어, 정말 좋은 선수예요. 어, 거기서 뭐 몸값을 상당히 이렇게 올리고 막 유망주 소리 듣고 그런 선수라 할지라도 그 기대치에 비해서 너무 실패작들도 분명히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빅리그 검증 소리가 나오는 것도 저는 이해는 가요, 당연히.
그쵸. 팬들 입장으로서 충분히 얘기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긴 하죠.
예, 다, 예, 예, 예. 네. 모나코 센세이션 멤버라고 해서 어, 뿔뿔이 흩어진 다음에 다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빅리그 검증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저는 이해는 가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봐야 돼요. 아까 제가 퍼포먼스와 이건 맥락이 닿는 얘기지만, 어떤 선수들은 그냥 작은 리그에 있었을 때나 큰 리그에 있었을 때나 그냥 그 선수의 재능은 그냥 그 선수의 재능이에요.
아. 네.
예, 그런 선수들이 있죠.
전 이 대표적인 예가 프랭키 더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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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그 아약스도 센세이션 일으켰잖아요.
어, 그쵸. 예.
근데 아약스 멤버들도 이렇게 흩어지고 나서 보면 다 잘 되는 게 아니죠.
일팔일구. 네.
어, 다 잘 되는 게 아닌데 지금 프랭키 더용 선수 같은 경우는 바르셀로나에서도 엄청난 살림꾼 아닙니까?
그쵸.
네, 정말 없으면 안 되는 미드필드 선수인데 어쨌든 어, 뭐 다 성공하는 건 아닌데, 그런데 그냥 재능의 크기 자체가 작은 리그에 있을 때부터 그냥 큰 사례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그런 선수들에게는 이제 역사적으로 되돌아봐도 그렇지만 너무 그, 어, 빅리그 잣대를 오기 전이라 할지라도 너무 심하게 들이댈 필요가 별로 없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러면은 당신은 그, 그러면은 그 작은 리그에서 빅리그 와서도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재능을 항상 골라낼 수 있는 안목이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없, 없습니다.
어. 예.
저는, 저는 그 능력은 안 되고요. 그런데 어찌됐건 작은 리그건 빅리그건 간에 그냥 그 선수의 재능은 그냥 그 자체로 재능인 선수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네덜란드, 어, 네덜란드 거쳐서 온 선수들 역, 역사적으로 보면 호마리우, 호나우두, 뭐 즐라탄, 라르손, 루이스 수아레즈, 크리스티안 에릭센 같은 선수도요.
아, 그쵸. 와, 이게. 네.
저는 네덜란드 리그가 배출한 선수로서는 빅리그 와서도 에릭센 선수 잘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뭐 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 여, 저는 여기서 말씀드린 선수는 네덜란드에서 뛴 외국인 선수들.
뭐, 로벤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그러니까 네덜란드 선수들은 뭐 크루이프, 그리고 반바스텐, 레이카르트, 굴리트, 쿠만.
뭐, 엄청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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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삼총사와 쿠만.
베르캄프까지. <laughs> 예.
어, 거의 사, 오렌지 사총사죠.
와. 예.
이런 선수들은 그냥, 그냥 네덜란드에서의 실력이 딴 데 가서도 실력 아닙니까?
출생지가 네덜란드였을 뿐, 거기서 잘한 선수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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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에 뭐 프랑스 리그 호나우 지뉴 선수, 네.
아.
브라질의 어린 정말 아주 반짝반짝하는 유망주를 파리생제르맹이 데려갔었잖아요.
네.
예, 파리생제르맹이 데려갔는데 이 선수 아시다시피 이후에 빅리그 와서는 뭐 발롱도르를 먹는 선수가 됐죠. 네, 예, 예.
외계인이 됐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메시 선수에게도 또 영향을 미친 아주 바르셀로나의 역사적인 선배가 되는데, 호나우지뉴 선수도 프랑스 거친 선수고, 드록바 선수, 네, 드록바 선수 마르세이유에서 잘했던 것 때문에 사실은 epl 이적할 수 있었던 선수거든요.
네. 아우. 그럼요. 예.
어, 아시잖아요. 드록바 선수가 첼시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걸 했는지.
네.
근데 드록바 선수도 결국 인정받아서 스카우트된 무대는 프랑스였다는 거죠.
음.
어, 그런데 뭐 첼시 처음에 갔을 때부터 아주 많은 골을 터뜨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프랑스 때 실력이 그대로 이제 첼시에서도 결국은 나와요. 어쨌든 프랑스 출신으로도 웨아, 호나우지뉴, 드록바, 아자르 이런 선수들 다 프랑스 리그에서 한 만큼 빅리그에서도 그대로 옮겨 놓으면서 잘했고요.
음.
어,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그러니까 모든 선수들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는 건 아니죠.
네.
이런 선수들이 있는가 하면 네, 케즈만이 있고 바카요코가 있고 아폰소 알베스가 있고 뭐, 어, 그런 선수들이 있는가 하면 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아무리 봐도 음바페 선수는 아까 그 호마리오 호나우두나 조지 웨아 이 계열 아니냐.
좋은 사례. 예. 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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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좋은 사례 쪽이 가깝, 훨씬 가깝죠.
어, 재능의 크기와 뛰는 장소가 그닥 상관이 없는 경우들이 있다. 아, 그래서 저는 어쨌든 뭐 그, 어, 제가 어쨌든 처음에 말씀드린 그러면은 딴 빅리그 선수 와서 음바페처럼 비슷하게 해보라고 해봐, 이 얘기가 뭐 아주 뭐 도발하기 위한 얘기도 아니고 빅리그 선수가 구태여 프랑스 리그를 가서 증명하라는 그런 얘기도 아니고, 문제는 음바페가 하고 있고 여태까지 해왔던 거를, 그리고 그 정말 그라운드 안에서 보여주는 그 입이 딱 벌어지는 그런 플레이를 과연 할 수 있냐, 딴 사람이.
네. 아, 네. 그럴 필요도 없고요. 네.
예, 저는 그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한 거고, 또 스탯도 잘 살펴보면 음바페 선수가 이미 다른 선수가 쉽게 에, 접근하기 어려운 스탯을 이미 의미 있는 스탯을 많이 쌓았다.
이미 누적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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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뭐 한 스물다섯 됐나요, 음바페 선수가?
예.
예, 예. 요즘 뭐 선수들 수명 생각하면 뭐 그래, 이렇게 뭐 안타까운 부상이나 이런 거 없는 음, 그런 전제라면은 뭐 앞으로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십 년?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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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리그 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선수만 보고 그 선수를 조금 과소평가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뭐 이렇게까지 낮출 필요는 없다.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음바페 선수가 모든 증명이 지금으로서 다 완료됐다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예.
예, 그거는 아니에요. 이제 뭐 이십 대 중반인 선수에게, 그리고 아직 정말 빅포 리그 쪽으로 안 왔던 선수에게 모든 게 다 완료됐다고 말하는 건 아닌데, 뭐 음바페 선수가 여태까지 이렇게 우리가 눈으로 본 거면 뭐 그렇게까지 의심할 필요가 있나라는 그 정도의 의미에서 말씀드린 거지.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그 리그와 어, 리그 간의 어떤 이동에 있어서 그냥 재능이 차이 없이 발현되는 케이스들이 꽤 있었다.
예.
예, 예. 꼭 뭐 여기 가서 증명하고 뭐 저기 가서 꼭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음바페 선수가 여태까지 보여준 거면 그런 카테고리 안에 그런 범주 안에 포함되는 선수임이 어느 정도 이건 나온 거 아니냐라고 저는 오늘 말씀드립니다.
예. 음.
예, 예, 예.
사실 이 축구에서 좀 팬들이 가장 재밌게 보는 이슈 중에 하나가 그 증명론. 예.
그 비바람이 몰아치는 스토크의 예, 어, 그라운드 위에서 리오넬 메시도 증명을 해야 돼.
<laughs> 예, 예. 그렇죠.
놀랍게도 이게 잉글랜드의 유명한 해설자, 해설위원님 입에서 나온 소리거든요.
예.
예. 비바람이 몰아치는 스토크의 밤에서 어, 찰리 아담을 한번 겪어봐야 돼.
예. 몸싸움을 다 이겨내고 너가 부상 안 당할 자신 있고 와서 증명 한번 해봐라.
<laughs> 예, 근데 그럴 때마다 아마 메시 선수 팬분들이나 뭐 내세우셨던 근거 중에 하나가 메시 선수의 그 epl 상대팀 그 퍼포먼스와 기록을 한번 봐라 그럼.
챔스에서 했던 활약 봐라. 뭐 이런 거죠.
예, 굳이 굳이 스토크 땅을 밟아야 되겠냐 이, 정, 이 정도로 했는데. 예, 예.
그렇죠.
근데 음바페 선수도 뭐 메시 선수 정도는 아직은 아니라고 봐야 되죠. 어쨌든 음바페 선수가 지금까지 한 것만 봐도 뭐 어디 뭐 그럼 음바페 선수도 그럼 스토크의 그 젖은 땅 위에서 한번 증명을 할까요? 근데 예, 그, 그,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투박한 땅 위에서.
예, 예, 예.
네. 사실 그런 걸 다 떠나서라도 지금까지 보여준 이 누적과 고점과 경기 내에서 영향력을 봤을 때는 이 선수가 있는 리그앙이란 무대 자체보다는 그냥 음바페라는 이 선수만 놓고 봤을 때도 그냥 뭐 월드 클래스 그 이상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의 재능과 뭐 증명론에 대해서 굳이 굳이 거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음바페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 다뤄야 될 얘기들이 많긴 하지만 뭐 잠깐 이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들으시라고 음바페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분명히 이 축구를 좋아하시는 최근에 이제 축구 팬들께서는 음바페에 대한 실력을 의심하는 분들은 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음바페 선수 또 조, 좋은 얘기 한 거잖아요. 해놨는데 또 바르셀로나 전에서 레반도프스키 해트트릭 또 음바페 무득점 막 그런 거 나오면은 이제 예.
네. 그럼 이제 제가 댓글 달아야죠. 사죄합니다. 아직은 역시 레비가 짱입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야죠. <laughs> 자, 오감축 이제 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챔피언스리그 한창 진행 중이고 또 이제 다가오는 이십삼 세 이하 또 중요한 아시안컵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기회가 되는 대로 그 오감축 시간을 통해서도 그리고 다른 원투펀치 코너를 통해서도 재밌는 축구 이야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바페 증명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재밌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